안녕하십니까, 윤빛공인중개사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은 이틀 전 소개드린 오봉저수지 인근 토지와 비슷한 곳에 위치한 토지가 매물로 나와 빠르게 소개드려봅니다. 지난번 토지는 면적이 400평대였고 이번 토지는 면적은 200평가량이지만 하천부지를 100평가량 사용하여 면적은 300평 이상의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매가도 6,200만원으로 크게 부담없는 금액이고 오봉저수지와 상당히 가깝다는 게 최대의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 바로 경계 확인해 보시죠. 노란 선이 이번 토지의 경계이며 경계 안에는 하천부지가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토지는 오봉저수지까지 도보 5분 거리, 구미 남통동 기준 차량 20분, 김천 혁신도시 기준 차량 15분이면 넉넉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현장 영상 보시면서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까지 접근하는 도로는 3m의 도로로 이루어져 있으며 오봉저수지에서 시작되는 메인 도로는 내년 2차선 도로로 확장공사가 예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는 감나무가 심어져 있고 현황상 경계에는 앞에서 언급드렸듯이 하천부지가 100평가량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창고와 지하수까지 파져 있어 나만의 농장 가꾸시기에는 상당히 좋은 조건이라고 보여집니다. 소소하게 농사를 지으시면서 오봉저수지 둘레길을 이용하여 운동도 하시고 생활이 마음에 드신다면 주택 건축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현재 아포 쪽에서부터 상하수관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어 내년쯤에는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토지는 보전관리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은 80%의 토지입니다. 매매가 6,200원, 현재 오봉저수지 인근으로 맹지가 아닌 이상 찾아보기 힘든 매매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 미리 약속 잡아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